오늘 본문 말씀 히브리서 십 장 삼십이 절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인내가 필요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요즘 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새벽에도 온도가 떨어지지 않아서 많이 힘듭니다. 오늘 새벽 기도 마치고 집에 들어가니까 밖이 더 시원해요. 집에 들어가니까 후끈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참, 어, 집에 새벽에 들어가자마자 에어컨을 잠시 켰습니다. 부산 지역에서는 저녁에 이 최저 온도가 거의 삼십 도가 다 돼가지고 또 아주 무더운 가운데 지내고 있다는 뉴스를 들었습니다. 낮에 되면 좀, 어, 더워졌다가 밤이 되면 좀 식고 그래야 될 터인데 계속 이 더운 상태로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일부 예배 이제 위하여 교회에 왔을 때 이제 에어컨을 제가 켜는데 역시 오늘도 일부 예배 드리기 전 삼십 분 전, 예, 여덟 시 삼십 분에 여기 실내 온도가 삼십 도예요. 그래서 들어오니까 화끈하더라고요. 한증막 들어온 것처럼 에어컨을 켜고 그렇게 예, 일부 예배를 드리고 지금 이제 이 부 예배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어, 날씨도 날씨이지만 우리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여러 상황들로 인하여서 고통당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젊은이들은, 어, 젊은이대로, 연세, 연세 드신 분들은 연세 드신, 어, 그 일로 인하여서, 어, 어르신 세대의 그런 여러 가지 일어나는 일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정치적인 상황, 경제적인 상황, 그리고 대외적인 그런 상황들, 뭐 하나 속 시원하게 되어지는 것이 없다, 그런 생각이 요즘 듭니다. 이 같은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해야 하는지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고난의 시기에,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히브리서 말씀은 기독교 초기 극심한 박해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하여 지어진 책입니다. 특별히 유대인들, 유대인들 중에 그리스도인들을 위하여 지어진 책이죠. 어, 이 말씀은 그러나 그 당시에 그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며 여러 가지 역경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이 말씀의 교훈을 따라서 나아감으로 이 땅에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주저앉고 또 쓰러지는 삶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더 큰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 보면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내가 필요하다. 삼십육 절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뿐만 아니라 성경 여러 곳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인내가 필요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칠 절 말씀 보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오늘 본문에서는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건 무작정 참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가 기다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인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읽어보겠습니다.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아멘. 인내를 하는 자가 그 영혼을 얻는다. 인내로 견디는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는요, 점점 인내하는 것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대입니다. 참지 못하는 시대죠. 쉽게 넘어지고 또 포기하는 시대가 또한 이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인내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고난의 눈보라가 몰아쳐도 꿋꿋하게 헤쳐나가는 영성을 소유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영성으로 이 시대에 여러 가지 환난의 바람이 불지만, 여러 가지 위협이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그 일로 인해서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더 큰 믿음의 소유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하여서 헤쳐나가는, 또 성숙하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경주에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모습이 경주하는 자와 같은데 이 경주함에 있어서는 인내로서 그것을 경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올림픽 지금 이제 기간인데요. 그래서 사람들이 관심이 많습니다. 때로 안타까워하고 때로 즐거워하고. 그런데 우리나라 양궁에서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양궁에 달려있는 메달이 금메달이 네 개예요. 그 네 개를 다 우리나라 선수들이 차지했습니다. 정말 이거는 기적 같은 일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양궁 메달 중에서도 여자 개인전에서 메달을 딴 장혜진 선수에게 관심이 많이 가고 거기에 포커스가 많이 이렇게 사람들이 맞추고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 사람이 장혜진 선수가 여자 선수들 중에서는 최고 나이가 많대. 스물아홉 살이고 그래서 언니, 맏언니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그 장혜진 선수한테 늘 따라다니는 꼬리표가 사 등이라는 겁니다. 사 등. 지난 런던 올림픽에서도 사 등으로 예, 세 명까지 올림픽에 출전하게 되는데 올림픽 대표 선발전에서 사 등을 해서 못 갔다는 거예요. 그러나 장혜진 선수가 그 나이가 많고 또 처음 올림픽 출전하는 거니까요. 그동안은 계속 아깝게 고배를 마시고 예, 그렇게 했는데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 낙심하지 아니하고 그가 도둑 연습을 해가면서까지 이번에도 출, 이 출전권을 따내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했다는 거예요. 요번에 삼 위로, 삼 등으로 여자 선수 세 명 중에서 삼 등으로 올림픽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자 개인전에서 금메달을 딴 겁니다. 얼마나 그 마음속에 감격이 있는지 그 시상식에서 눈물을 흘린 사람은 그 사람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리고 시상식 끝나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아버지께 돌립니다 라는 그런 어, 고백을, 신앙 고백을 하고, 그 부모님들은 보니까 그 교회에서 모여가지고 같이 기도하면서 응원을 했더라고요. 인터뷰하면서 또 기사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장혜진 선수의 활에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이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한 발 한 발 시위를 당기면서 그 말씀을 되뇌면서 쐈고, 그래서 좋은 그런 결과를 그가 얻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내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에 있어서 인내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이죠. 신앙의 경주를 경주함에 있어서 인내가 반드시 필요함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인내가 필요합니다. 다른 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시오. 인내가 필요합니다. 내가 인내해야 되고 또 다른 사람을 권면하여서 같이 인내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자, 인내가 이렇게 필요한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어, 성숙한 성도로서 귀한 열매를 맺으며 살게 하기 위함입니다. 인내를 통해 성숙한 성도의 삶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사 절 말씀, 우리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성숙한 신앙의 모습은 저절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냥 교회 다니다 보면 되는 거지, 그냥 뭐 내가 어 그래도 기독교 집안에 태어나서 몇십 년 지났고 신앙의 어떤 습관들이 내 몸에 배겨져 있으니까 어 그렇게 있다 보면 성숙해지지 않겠느냐. 안 그렇습니다. 모세는요, 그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 나았는데, 나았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온유함은 이집트 왕궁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집트 왕궁에서 그는 혈기왕성한 사람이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지도자로 세우기 위해서 그런 어떤 광야의 학교에 입학시키셨어요. 사십 년간 거기서 훈련을 받으면서 그 후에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인내가 그 기간의 모든 그런 과정을 거쳐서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얼마나 변덕이 죽을 듯하고 얼마나 이렇게 뭐 예, 아주 망아지처럼 기회만 있으면 다른 데로 뛰어나가려고 하는 그런 백성인지 모릅니다. 그 백성의 지도자로서 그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었던 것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사십 년의 그런 어떤 연단의 훈련의 기간들을 허락, 어, 모세에게 주셨고, 모세는요 그 가운데 훈련받으며 인내함으로써 그 일들을 참으로 잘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욥도 마찬가지입니다. 욥이 고난의 시기를 지나면서 그가 고백한 내용, 마지막으로 고백한 내용, 욥기 사십이 장 사 절, 오 절과 육 절 보면 나오고 있는데요. 그는요 의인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자기의 어떤 부족함을 결국에는 그점으로 고백하면서 그 고백 가운데 그 인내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가 바로 서는 자가 더 하나님 앞에 서는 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욥기 사십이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 보면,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욥이 참으로 동방의 의인이었지만 그러나 그에게 좀 부족한 것이 있었다면 어떤 인내하는 그러한 어떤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고난의 길을 가게 하시며 그 인내를 배우게 하시고 그 인내를 통해서 더욱더 성숙한 그런 신앙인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이제는 귀로 듣기만 하였지만 눈으로 이제 주를 배움나이다. 그리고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그는 더욱더 성숙한 그런 신앙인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의 시기에 중심을 잃으면 넘어지며 큰 해를 당하고 맙니다. 그러나 인내로서 이겨내면 우리의 신앙이 성숙한 것이요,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또 상받을 수 있는 그런 자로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성숙한 신앙인은 주위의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데 인내로서 이와 같이 성숙한 신앙인이 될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을 능히 도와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내를 통해서 성숙한 신앙인이 된다, 성도의 삶이 이루어진다 했을 때 사실 이 성숙한 성도냐 그렇지 못한 성도냐, 이거는요 어, 딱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어떤 분은 교회 수십 년 다녔는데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인이 있고요. 어떤 분은 교회에 나온 지 얼마 안 됐지만 성숙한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간 분이 있어요. 그 차이는 무엇인가 하면, 내가 늘 누구의 돌봄을 받아야 되느냐, 그러면 어린아이 신앙이에요. 그런데 내가 누구를 돌보고 누구를 섬긴다, 그러면 성숙한 신앙인이에요.
어린아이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다 부모가 챙겨줘야 돼요. 그런데 그 어린아이가 자라면 어떻게 됩니까? 부모가 되어서 자기가 아이를 낳고 그 아이를 잘 돌봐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부모님의 그 사랑을 깨닫는 거예요. 성숙하다는 것은 그것입니다. 성숙한 신앙이라는 것은 무슨 뭐 방언을 말한다, 무슨 뭐, 예, 무슨, 예, 환상을 보았다, 그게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위로하고 붙들어주고 그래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힘을 얻어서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될 때 나는 신앙, 성숙한 신앙인이요. 예. 그렇지만 교회 수십 년 다녔고 모태신앙이고 뭐, 뭐, 예, 어, 뭐 여러 가지 뭐 집회도 많이 참석했다 할지라도 여전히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만 설 수 있다면, 예, 맨날 칭얼대고 맨날 힘들어하고 맨날 뭐, 예, 괴로워하고 서로 바로 서지, 혼자 서로 서서 서지 못하고 이런 모습이 있다면 그 신앙은 어린, 아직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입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의 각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신앙은 성숙한 신앙입니까? 아니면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입니까? 인내로서 우리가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이 되고 그 가운데 다른 사람을 도우고 다른 사람을 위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사 절 이하의 말씀 보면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이유는 그 위로를 가지고 다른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위로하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또 하나님 향한 그런 소망 가운데 그것을 잘 이겨내며 우리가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것이요, 그 위로로서 성숙한 신앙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고 붙들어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그런 성숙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의 성숙을 위해서 인내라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신앙의 성숙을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대지로 이와 같은 그런 어떤 인내가 우리에게 꼭 필요하고 성숙한 신앙인으로서 예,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인내의 과정들을 잘 겪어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 인내를 어떻게 이룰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소망으로 이루는 인내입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망으로 이루는 인내. 소망으로 이루는 인내.
인내를 우리가 이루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소망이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한두 번은 우리의 의지로 할 수 있을지 몰라도 계속되는 환난 가운데 우리가 소망이 없으면 결국 무너지고 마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인내로서 그 믿음의 경주를 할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의 약속에 소망을 두는 가운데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내려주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한번 해보자. 내 뚝심으로 한번 해보자. 내 의지와 결단으로 한번 해보자. 한두 번은 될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약속 바라보지 아니하면 그대로 무너지고 맙니다. 무슨 힘이 있어서 우리가 그렇게 그 모든 어려움 가운데 계속 인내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약속 바라보지 않으면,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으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그 일이 없다면 우리는 인내하지 못한다는 거죠. 무너지고 만다는 거죠. 그러나 아무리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자는 그 주시는 힘으로 인내하며 인내를 이루며 성숙한 성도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의지가요 굉장히 약합니다. 예, 어떤 사람이 어디 가서 모임 가운데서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야, 너 참 몸 좋아졌다. 너 참 건강해 보여. 그러면 몸이 가냘픈 사람은요, 그 말 듣고 굉장히 좋아하지만 저 같은 사람은 그 말의 의미를 압니다. 아, 살이 더 붙었다는 소리구나. 괴로워해요. 아, 그러면서 결심합니다. 내가 이제부터 오늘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하겠다. 그리고 집에 딱 왔습니다. 집에 왔는데 누가 치킨을 시켜놨어요. 냄새가 딱 나요. 그러면 이거 먹고 내일부터 하자 이러는 거죠. 그래서 다 지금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예. 저, 저, 저만 그런가요? 우리의 의지와 결단은 참으로 약합니다. 하나님 바라볼 때 우리의 힘으로는 그걸 감당할 수 없어요. 나의 능으로는 그것을 감당할 수 없어요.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에게 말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어떤 약속이 우리 가운데 있고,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 믿는 믿음 가운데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이요, 우리는, 우리는 그 소망으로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인내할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의 약속의 소망을 둠으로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 보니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건요, 글로 썼을 때 이렇게 나눠서 되어 있지만 하나의 어떤 다음 단계, 다음 단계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전체 하나의 단계예요. 우리가 환난 중에 인내하게 될 때 참으로 그 가운데 우리는 그 안에서 감사하게 될 것이요, 그것은 우리에게 연단을 주는 것이요, 그 연단은 소망 가운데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소망이 없이는 연단이 없다는 거죠. 소망이 없이는 인내가 없다는 거죠. 소망이 없이는 시험 중에 즐거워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면서 소망을 가지면 하나님 주신 지혜로서, 성령의 주신 지혜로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면 우리는 그 가운데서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이요, 바로 저로 소망 가운데 인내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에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며 바로 이어서 지혜를 말씀하신 이유는 인내를 이루기 위하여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 중에 참 소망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며 소망을 놓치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결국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어려움 당할 때 우리는요, 이 원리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내 마음이 힘들고 괴로울 때 우리는 그 가운데 그냥 있지 말아야 됩니다. 방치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육체적인 어려움이 다가오거나 금전적인 어려움이 다가오거나 여러 가지 일로 인해서 우리 마음이 괴로울 때, 에이, 다 필요 없어. 다 소용없어. 기도했는데도 안 돼. 기도하는 게 뭔 소용이야. 난 이제 기도 안 할래. 이렇게 마음을, 그런 어떤 유혹이 우리 가운데 찾아옵니다. 실제로 그 유혹에 빠져서 기도를 중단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교회 나오려는 발걸음을 돌이켜서 그냥 집안에 머물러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사단은요, 만세를 부릅니다. 만세! 내가 이겼다. 그러니, 그러나 그때 우리는요, 정말 응급 상황인 줄 알아야 됩니다. 그때 우리는 그냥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그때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응급조치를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 그것이 우리 영을 살리는 말씀이 돼요. 그리고 예배의 자리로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의 자리로 나와야 됩니다. 기도하면서 믿음을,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회복하게 될 때, 하나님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소망을 가지게 될 때 우리는 계속해서 인내할 수 있는 것이요, 그 인내를 이룸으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인내 가운데 하루하루 살아가면 주님 오시는 그날에 우리는 주 앞에서 칭찬 듣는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실제적으로 나의 영적인 상태는 어떻습니까? 나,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 가운데 내 신앙의 태도를 흐트러뜨리지 아니하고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사단의 꼬임에 넘어져서 폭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고 기도를 중단하고 세상의 방식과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더 큰 어려움에 빠지게 할 따름인 것입니다. 우리는 어려울 때, 시험을 당할 때에, 고난이 있을 때에, 그때에 하나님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 약속 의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으로 우리가 힘을 얻어서 그 소망이 우리에게 있으면 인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참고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인내한다는 건요, 그냥 손 놓고 아무 대책 없이 멍 때리고 있다는 게 아니에요. 인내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약속을 바라보면서 기도와 그리고 하나님 자녀로서의 그 성실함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우리의 중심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 사명을 중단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하는 것이 바로 인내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렇게 인내하게 될 때 사단은 두 손 두 발 들고 물러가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가 우리에게 더 넘치게 되는 것이요, 그 일로 인해서 우리의 신앙은 성숙하게 되는 것이요, 다른 사람, 어려워하는 사람을 도와주고 붙들어 줄 수 있는 신앙의 큰 인물, 성숙한 신앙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적으로 우리가 인내로서 성숙하면요, 다른 사람을 능히 도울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도와주는 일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 교회는요, 더 성숙한 그런 신앙인이 되고, 그래서 낙심하는 사람 없이 예, 모두 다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한 가지 착각하는 것은 꼭 경기로 따지면 개인전처럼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신앙생활은 성경을 봐도 아무리 봐도 개인전이 아니에요. 단체전이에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먼저 바로 서고 인내로서 바로 서고 하나님 앞에서 성숙한 신앙인이 되고 그 성숙함으로써 다른 사람을 도와서 다른 사람도 성숙해지는 가운데 함께 하나님 나라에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 교회에 적으로 사명 감당하게 되는 거죠. 많은 어려운 사람들이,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여기에 모여들게 되는 것이요. 우리가 그들을 향해서 손을 내밀어야 됩니다. 그래서 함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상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찬송 삼백사십이 장 보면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찬양 부르고 그리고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인내로서 우리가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려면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됩니다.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그리고 우리가 이 힘을 얻어서 인내하게 될 때 우리의 신앙은 성숙한 신앙이 되는 것이요. 그리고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 앞에 칭찬 듣는 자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삼백사십이 장 찬송 부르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